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우리 한 음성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이 교회 달력으로 따진다면 교회력으로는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이 종교개혁은 마틴 루터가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적용되지 않았던 그 중세시대, 중세시대 그 카톨릭 교회에 대해서 대항해서 반박해서 시작된 신앙운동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아침에 올 때 보니까 이 강풍에 뭐 나무들이 많이 부러져 가지고 이리저리 굴러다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처럼 그때 당시에 이러한 강풍보다 더 큰 아주 태풍 같은 것이 중세시대에 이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으로 완전히 휘저었던 신앙의 역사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중세시대 때 그 카톨릭 교회 반기를 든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해야 되는 거예요. 이 마틴 루터 앞에도 많은 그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사람들이 다 화형, 화형에 그 순교를 당했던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틴 루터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이 루터에게는 이 종교개혁을 일으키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을 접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이 당시의 카톨릭 교회들의 모든 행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완전히 벗어났기 때문에 이 말씀 중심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 된 이 마틴 루터는 그래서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 사람이 된 저와 여러분들은 날마다 끊임없이 우리는 믿음의 결단을 하도록 우리는 요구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고 믿음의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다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에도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모든 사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나의 옛날 모습도 이런 상관없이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예전 것은 지나갔다고, 새 것이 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밖에 있을 때는 죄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사람들의 그 죄인된 마음들을 계속해서 두드리면서 우리의 마음문을 열기를 기다리신 것이죠. 우리가 만약에 마음문을 활짝 열을 즉시 열면은 주님은 들어와서 우리와 함께 교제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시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이 문을 두드리면서 얘야 문을 열어달라고 우리의 마음을 문을 두드리는데, 아 주님, 우리 집은 아직 청소가 돼 있지 않아, 너무나도 지저분해서 지금은 안 돼요. 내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됐으니까 준비가 된 다음에 그때 봬요 라고 한다면은 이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실 때 우리는 마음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내가 이전에 죄의 노예로 살았던 그 모든 죄들을 회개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새로운 존재가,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전에 교회에서 함께 어, 사역했던, 교제했던 집사님이 계십니다. 이 집사님이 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기 멋대로 살았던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서도 가장 역할을 못하고 항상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이 아내나 자녀들에게 항상 이 불안한 존재로 살았던 집사님이십니다. 그러나 이 집사님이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난 뒤에 하나님께서 이 집사님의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그 삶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변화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영적인 가장의 자리에 이 집사님이 서기 시작했고요. 그 그때 당시에 어려운 그 비즈니스를 간신히 이끌어가면서도 피곤한 가운데서도 이 집사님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셨기 때문에 이제는 새벽 기도 나오기 시작하고 그 비즈니스를 하면서도 새벽 기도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기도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교회에서 맡겨진 일도 최선을 다했고요. 그래서 이처럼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고 예수님과 교제하고 예수님과 함께 그 이전에는 혼자 뭐든지 제 멋대로 살았지만은 내 안에 들어오신 예수님과 함께 싸우고 예수님과 함께 내 믿음의 싸움을 싸우면서 하루하루를 살았기 때문에 늘 성령님께서 그 집사님의 길을 열어주시고요. 그래서 그의 비즈니스가 번창하기 시작하고 지금도 최선을 다해서 선교지를 다니면서 하나님께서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하는 집사님이십니다. 반면에 예수님 안에 우리가 들어와서 새 사람이 되었지만은 여전히 옛날의 그 본성, 죄의 본성에 이끌려 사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큰 꿈을 꾸다가도 금세 언제 그랬다는 듯이 다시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들이 우리 안에는 남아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은혜 받았다고 일시적인 감정으로 아, 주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 해야 되겠다라고 우리가 마음은 먹지만은 마치 자갈밭에 뿌려진 그 씨앗처럼 어느 순간 지나가는 새들이 날라와서 그 자갈밭에 뿌려지는 씨앗을 쪼아 먹듯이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하겠다고 하지만은 여전히 내 마음이 새 사람이 되지 못하고 옛날 본성, 옛날에 어떤 그 그런 성품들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는 주님의 일들을 잘 제대로 끝까지 감당하지 못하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안에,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 안에 들어왔다고 그랬고 새 사람이 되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사람이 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나 혼자 무엇인가 하겠다라는 것이 아니죠. 내 안에 들어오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교제하고 대화하면서 내 인생에 닥친 모든 문제들을 함께 싸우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이 바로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주님이 계시고 주님과 함께 내가 어떤 일을 감당해 나갈 때, 함께 믿음의 싸움을 싸울 때, 싸울 때 여전히 우리의 삶은 힘들어도 또 우리를 지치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도 포기하고 싶은 일들이 있어도 우리는 아주 넘어지지 않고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끝까지 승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님과 함께 싸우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 주님과 대화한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예수 밖에 있을 때는 우리 안에 하나님이 행하시지 않았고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내 본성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비전을 주시고 꿈을 주시는 것은 내가 그냥 생각해서 얻은 꿈이나 비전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유 나 같은 사람이 뭐 이런 일을 하겠어 라고 하지만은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아멘하고 내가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내가 싸우면은, 주님과 함께 내가 걸어가면은 나의 생각으로는, 나의 지금 처지로는 아무것도 감당할 수 없지만은 주님, 나는 감당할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최근에 말씀한 것이 믿음의 경주에 대해서 말, 말씀을 나눴잖아요. 이 믿음의 경주는 끝까지 완주해야 되는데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킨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목사인 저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싸움, 믿음의 경주를 지금 끝까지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끝까지 완주하는 것조차 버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그 주저앉고 싶은 그 상황이 오더라도 예수님과 함께 일어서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에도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에, 또한 주의 전을 위해서, 주님의 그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가 헌신하는 것이 힘들어서 때로는 침체가 오고 영적으로 우리가 연약해질 때 하나님, 주여, 내가 주님과 함께 다시 일어납니다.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새 사람 된 자의 특별한 은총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이처럼 예수 안에서 새 사람 된 우리에게 어울리는 삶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 사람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데 뭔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잘 안 되잖아요. 연약하잖아요. 자주 넘어지잖아요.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마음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데, 왜냐하면 우리 안에 행하시는 분이 이 땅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아무개야, 아무개야, 너한테 너는 지금 새 사람이고 네가 어울리는 삶이 있단다, 어울리는 옷이 있단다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 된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울리는 옷이 무엇일까요? 어울리는 삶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옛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그때의 우리의 삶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옛날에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았을 때 나의 삶의 방식이 옛사람인데 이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벗어버리라라고 하는 것은 그 옛날의 삶의 방식대로 내 인생이 움직였는데 이 움직였던 행동들을 멈추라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주님을 알지 못할 때는 죄의 노예였습니다. 세상의 가치에 따라서 세상이 이것이 가장 가치 있는 삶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에 우리는 어떤 초점을 두고 우리가 그렇게 살았던 존재들이었습니다. 바로 벗어버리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가치, 죄의 노예가 돼서 살았던 모든 것들을 끊어버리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옛사람들의 행동들은 썩어져가는, 욕심에 따라 썩어져가는 열망이기 때문에, 바로 그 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것을 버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출애굽기에 보면은 오랜 세월이 흘러서 그, 그 요셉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옮겼잖아요. 이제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요셉을 알지 못했던 왕이 이제는 나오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이, 이 애굽 사람들은, 애굽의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전락시킵니다. 그래서 이 노예로 전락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된 노역으로 날마다 고통스러워하고 울부짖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또 아브라함과 오래전에 약속했던 것들을 기억하셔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 애굽에서 고통받던 그 땅에서 하나님이 출애굽시켰는데 이들은 여전히 광야에 살며, 살면서 이 애굽의 일을 끊어버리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심지어 민수기 십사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면은 아, 우리가 광야에서 죽느니 차라리 애굽에서 죽겠다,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사람들을 선동하기 시작하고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불만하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들의 결국이 어떻게 됐는가요? 출애굽 일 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었던 것을 우리는 출애굽기서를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로 옛사람을 벗어버린다라고 하는 이것은 내가 결단해서 과거의 일, 내가 과거의 죄 가운데 살았던 이 모든 것들, 세상의 가치 가운데 눌려 살았던 모든 삶의 방식에서 우리는 그 옷을 벗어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새 사람에 어울리는 옷이 뭐냐? 예전에 죄 가운데 살았던 그 입었던 그 옷들, 옷들을 다 벗어버리는 것, 바로 이것이 새 사람에 어울리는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벗어버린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그것을 단번에 행해지는 결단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옛 본성이 우리 가운데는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대로 내버릴 수는 없겠죠. 내 본성이 옛날의 본성 그대로 남아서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고 예수를 믿고 있고 기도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옛 본성이 순간순간 스물스물 우리 가운데 올라올 때 우리는 그대로 방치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매 순간 기도줄을 놓지 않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주님 앞에 돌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처럼 우리가 더 이상 죄가, 죄의 노예가 되지 않는 것은 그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여러분의 모든 옛사람들, 여러분의 모든 죄, 그 죄의 옷들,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새 사람으로서 어울리는 옷이 무엇인지 깨닫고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는 그런 결단들이 날마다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삶, 사람이 된 우리에게 어울리는 삶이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새 사람을 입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옛사람을 벗는 것과 같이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한 순간에 단번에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새 술은 새 부대에 넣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예수님 당시에 술을 담는 부대는 염소로, 염소 가죽으로 만든 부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도주가 그 염소 가죽에게, 가죽 안에 담으면은 이 포도주가 발효가 되면서 이 가죽이 팽창해집니다. 근데 한 번 팽창된 가죽 부대는 탄력성을 잃기 때문에 그냥 그 부풀어진 상태에서 그대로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풀어진, 이미 한번 담궜던 그 가죽 부대가 부풀어졌기 때문에 거기다 다시 새 술을 붓는다는 것은 더 이상 팽창할 수 없기 때문에 새 술을, 새 포도주를 집어넣으면은 또 발효돼서 더 이상 팽창이 안 되기 때문에 찢어지고 터진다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새 술은 새 부대에 넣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옛사람의 옷, 우리가 주님을 알지 못할 때 입었던 그 옷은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된 우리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옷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옛사람은 나 중심의 삶이었습니다. 내가 마음대로 계획하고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천국 백성의 중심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 백성은 하나님이 중심인데 나 중심으로 살았던 옛날 옷들, 이것은 천국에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버리라라고, 벗어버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경주의 끝은 우리는 천국의 입성해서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서의 오늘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천국 백성의 옷에 맞는 새 옷을 입고 옛날 옷들, 이런 것들은 벗어버리는 저와 여러분의 날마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된 저와 여러분에게 어울리는 삶은 어떤 것이냐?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심령이 새롭게 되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어두워져서 우상숭배의 더러운 욕망에 빠졌던 자기 중심의 삶의 그 방식에서 이제는 그리스도 중심, 하나님의 중심으로 내 삶을 다시 리셋하라고 하는 것이죠. 새롭게 변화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아까 옛날 옛사람을 벗는 것과 새 사람을 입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단번에 이루어지는 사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서 새 옷을 입고 헌 옷을 버리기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해야 되지만은 이 새롭게 된다, 심령으로 새롭게 된다는 이 말은 문법적으로 현재형입니다. 이 말은 뭐냐? 이 새롭게 된다는 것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나의 믿음의 경주가 끝나는 순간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변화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만나기 이전에 옛 본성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을 산다는 것은 그래서 쉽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변화하고 변화하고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져야 되는 이 과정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나도 힘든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우리에게는 여전히 죄의 노예로 살았던 그 습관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 더러운 습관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내 안에 쓰레기 같은 그런 생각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나는 너무나도 연약해요. 부족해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 세상을 향한 애착들이 우리 안에는 날마다 우리 심령 가운데서, 우리 안에서 뱀처럼 꿈틀거리면서 우리를 자꾸만 넘어뜨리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입니다. 주의 말씀이 필요한 자입니다. 이렇게 자신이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매일매일 인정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왜 이것이 신앙의 필수냐? 내가 주님 앞에서 주님, 내가 주님의 새 사람이 되었지만은 여전히 나는 지금도 넘어지고 있습니다. 내 생각은 여전히 주님보다는 내 중심, 내 생각들이 너무나도 앞서고 있습니다. 남을 축복의 통로를, 내가 남에게 축복의 통로로 사용받아야 되는데 여전히 나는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시기하는 마음이 내 안에는 여전히 있습니다. 주여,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나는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에서 왜 필수적인 요소냐? 그것은 바로 그래야 우리가 순간순간 주님 앞에서 엎드릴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혼자서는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할 수 없습니다. 목사인 저도 신학을 공부했다고 해서, 말씀을 전한다고 해서 저 혼자는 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교회에 오면서 하나님, 내가 영적인 침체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정말로 주님과 함께 내게 맡겨진 사명들을 믿음으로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게 교회로 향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모든 일들이 우리를 악한 영들은 우는 사자가 삼킬 자를 찾는 것처럼 우리에게 닮아, 날마다 달려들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오늘도 엎드려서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주님이 역사하셔야지 내가 이것을 이기고 끝까지 하나님 내게 맡겨진 사명 감당하고 내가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날마다 그 이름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무개 성도 하나님 주님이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아무개 성도 주님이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우리 목사님 주님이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의 가정을 붙잡아 주시고 나의 자녀들의 일생을 주님 붙잡아 주셔야지 우리가 끝까지 우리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도 우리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새 사람에 어울리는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새 사람 된 자에 어울리는 옷인 것입니다. 오늘도 심령이 새롭게 되므로 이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